전국 공공기관들 긴장시키는 이재명 대통령.
전면 개정하겠습니다. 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게 제가 정부 부처 중에 제일 다양하게 업무가 많은 데가 문체부 같아요. 문화예술, 체육, 관광, 공보. 근데 언론.
종교, 언론,
근데
국민, 대변인, 소통.
<laughs> 근데 문화예술만 해도 그 안에 또 수없이 영역이 쪼개지잖아요.
네.
지금 이거 말씀하신 거를 수행할 인력 조직이 있어요?
네.
이거 지금 말씀하신 거는 문광부가 해야 될 일이 제가 보기에 아주 극히 일부에 불과한데.
어, 실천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죠.
아니, 그러니까 조직과 인력이 어느 정도냐 그 말이죠.
어, 충분치 않지만 지금 삼천, 네네.
직원이 몇 명이에요? 문화부가? 문화,
그렇고 각지에 또 박물관부터 시작해서 직접 하고 있는 인력들이 많습니다.
아, 산하기관들.
네네.
이 지금 중소기업부도 그렇고, 그죠? 일단 이거 지금 말씀하신 거 진짜 할 만한 조직과 역량이 됩니까?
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 관계부처의 협조가 필요하고요. 또 한국관광공사 같은 곳도 이제 조직을 동원해야 되고, 또 결국은 각 지역 지방자치단체가 스스로 이 지역 관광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동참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주무라고는 하지만 저희 힘으로는 할 수 없고요. 관련된 곳이 다 자기 일일 수밖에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공무원이 자기 손으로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자치단체, 산하기관, 단체, 협회 뭐 등등을 총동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저희는 본부 인원 필요합니다.
그건 그럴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거기도 산하기관들이 좀 있잖아요.
네, 산하기관 있는데요. 본부 인원을 좀 보강해야 될.
원래 제가 지금 소속 기관들이나 이런 데를 좀 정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무조건 줄이자는 게 아니고 효율적으로 일하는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진짜 일하고 있는지 되게 궁금해요. 그 본부 조직들이야 어쨌든 장관이 새로 오고 뭐 하면은 막 어떻게 다그치고 격려하고 뭐 이러면 좀 할 텐데 소속 기관이나 협회나 이런 데가 진짜 일을 하는지 그래서 그걸 한번 체킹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인데요.